노멀 듄켈 가보도록 할게요. 하, 뭐뭐였지? 잠시만요. 바로 나오나? 창룡의 검법. 이거 하고 일단 피해. 일단 최대한 피해볼게요.
해건몽유
어? 예? 첫 try라 방금 점프했었니? 예? 칼로 땅을 치면은 뒤로 피하고 칼을 수평으로 윗점프, 수평 왼점프. 풀피일 때 일단 이거 맞아도 일단 뒤로 가고.
실수
어우. 뭐였지?
물러나라.
점프? 점프? 뭐지? 잠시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, 지금 손에 안 익어 지금. 쟤만 보느라 지금 패턴 돌아가는 거 하나 못 봤다. 딜을 넣던가 패턴을 보든가 지금 둘 중 하나 해야 된다 지금.
그건
걸고 일단 극딜 넣고 딜부터 시원하게 넣고. 어? 예? 하, 나 저 하나도 모르겠어요 여러분. 큰일 났어요 지금. 수평 앉아서 점프 위로. 뭐지?
물러나라.
<laughs> 와, 지지. 하나도 모르겠어, 하나도. 패턴을 보자. 하, 뭐야. 전혀 모르겠어. 아, 이거 뒤로 가는 거다. 아! 조금 알겠다. 조금 알겠어.
신속하게
모르겠는데? 패턴 전혀 모르겠다. 지금 큰일 났다. 오케이. 한 5번 try 하면은 알게 될 듯? 피할 거를 다 피하고
신속
이때 뒤로. 평타 친다고 생각하지 마.
물러나라.
할 때 점프. 점프. 아, 이거 피해야 돼. 오. 아, 너무 아픈데? 잠깐만요.
꽃잎 내 모든 떨어진 양
무적. 그냥 무적 갈겨버려 그냥. 안 되면 그냥 알로 피 먹고 피, 아, 패턴만 다 피하면 될 것 같은데. 50% 아래에 지금 데칼 쓰면 안 될 것 같은데. 피하고. 아, 화살 맞았다. 어떻게 살았어? 일단 잠목 보자. 머리에 있는 거 보이지? 뒤로 가. 뒤로, 뒤로. 얘 뒤로. 그리고 나왔을 때 풀피 있을 때 하나씩 맞아주라고 그랬어. 아! 함 어렵네. 이 잡몹들도 무적 지난 다음에 잡아주라 그랬어. 와, 씨. 와, 숨 좀 쉬게 해주세요, 제발. 피해, 그냥 다 피해. 궁극기 하면은 뒤로. 이제 좀 피한다. 이제 좀 보인다, 이제. <laughs> 아! 데카 근데 2개 남았어. 2개 남았는데 거의 다 깠어. 여기서 이제 다 피하면 되잖아, 맞잖아. 바로 그냥 극딜 박아버릴게요. 하, 안 될 것 같은데. 허위진. 아, 죽었다.
물러나라.
아, 안 된다. 아, 조졌다. 아! 아니! 다시. 잠깐 쉬고 와.
회전나무.
물약쿨이 꽤 길다, 이거. 아! 여러분, 반전. 물약이 없었어. 아니, 물약이 0이었어. 나의 피가 왜 안 차나 했더니. 장룡의 검법! 샥! 아, 이거! 아니, 이거 끝 들어가면 산다며. SD를 생활하자. 여유 있을 때 하나 맞아주고, 하나 더 맞아주고, 아!
물론 회전나무.
아, 무적 쓰려고 했는데 너무 손이 느렸다. 하는 거 보니까 하드는 못 깨겠는데 이거? 정신 나간다 아주 그냥. 어디 갔어 엘프링크! 아, 모르겠고 그냥 어센드 갈겨. 극딜!
물러나.
잠깐만. 이럴 때 숨을 좀 쉬어. 뒤로 가서 피 채우고. 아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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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물러나라.
나이스!
물러나라.
아, 이제 알겠네. 반짝이는 게 없는 건 보니까 좋은 거 못 먹은 것 같은데?